안녕하세요, 초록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록이입니다. 오늘은 마크 업데이트 리뷰 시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용광로랑 이렇게 그 뭐냐 이거 뭐지?
고고고.
뭐 발효물 그리고 이렇게 많이 추가됐는데요. 많이 추가됐죠?
우와, 예쁘다.
배널, 퇴비,
예쁘지? 이거.
모닥불 조용 이렇게 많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석재, 돌 절단기 이런 거, 종 이런 거. 그리고 또 숫돌 같은 거 이런 게 추가됐는데요. 이게 무슨 능력이냐면요. 이게 이렇게 퇴비는 세 개를 넣으면 이렇게 막 신기한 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어쨌든 생기면서 주문도 바뀌었죠? 그래서 다 태우면 여기가 똑같은 색깔로 변하면서 뼈가루가 나오는 그런 거예요. 같은 경우에는 고기를 구워줘요, 자동으로. 어떻게 말해야 되지? 자동으로. 고기, 고기, 이렇게 있다가 있으면 구워져요.
형아, 이거 뭐야?
내가 어떻게 알아? 또띠 똥똥똥 똥똥 똥 먹어 똥 먹어 이유는 사 누구지? 아, 똥 먹어요.
근데 이건 또 뭐야? 응? 벤.
이거 나고 그리고 어쨌든 되고요. 그리고 종 같은 경우에는 구운가 나오죠. 그다음 주민을 집으로 보내요.
인챈트 바뀌는 거, 햇돌. 인챈트 바뀌는 거 이유는 이렇게 적혀있죠. 수리 및 효과부여 해제. 그리고 이 발효물이랑 용광로는, 이 발효물은 고기 이런 걸 빨리 구워주고요. 그리고 이 배널도 연료 엄청 빨리 구워지죠. 고기도 이렇게 빨리 구워지지만 용광로는 엄청 빨리 구워져요. 에메랄드 광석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빨리, 엄청 빨리 구워지죠? 그래서 시간 단축을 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또 제약대랑 필요 없는 거 버릴게요. 시간이 걸리고 다 봤죠? 이 지도 제약대 배널 같은 경우에는 배널 그냥 인식을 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긴 한데요. 느낌적인 느낌이다. 그냥 여기다 똑같아요. 이렇게 넣어놓으면 나중에 뭔가 엔더 배널이란 거 나올 것 같은데, 엔더 배널. 그래? 어. 그리고 이 지도 제작대 같은 경우에는
언더벨리.
이렇게 그냥 지도 이름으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잘 모르겠지만요. 이 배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까 말씀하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왜 다시 설명하는지 모르겠지만 돌 절단기는 돌이 있으면 석재 같은 거, 뭐 두개, 석재, 부드러운 석재, 이런 거. 돌뿐이 아니고 이런 석영 블럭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 엄청 가성비가 좋아요. 그리고 이 요거 하나의 석재력도 만들고 요것도 요거로 바꿀 수 있고. 어쨌든 좋은 거예요.
그러면.